제 채널에 이런 댓글이 자주 올라옵니다. 해리포터 안 본 사람이 부럽다는 댓글. 전 워낙 어릴 때부터 해리포터를 봐서 상상도 해볼 수 없는 일인데요. 다 큰 성인이 해리포터를 난생 처음 본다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리포터 안 본 사람을 초대해서 그 기분을 알아보려고요. 그 사람은 바로 제 동생.
안녕하세요. 저는 W님의 동생 유진이라고 합니다.
TV 채널을 돌리다가 스치면서 본 게 전부로 해리포터에 대해서는 정말 백지 상태입니다.
벽에 부딪혀서 어디론가 가는 건 아는데 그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난지 몰라요. 판타지를 좋아하지도 않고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반지의 제왕 같은 유명한 판타지 영화는 시도도 안 했고요. 마블 시리즈도 보면 또 재밌게 보는데 굳이 찾아서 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현실감이 떨어져서 흥미가 안 생기더라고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서 해리포터 세계를 처음 접하게 됐는데 모두가 열광하면서 그 버터비어를 마시고 성도 들어가고 그 상점도 구경했는데 그 순간 해리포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빨리 영화를 보고 싶어요.
동생과 다르게 저는 해리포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영화의 비하인드와 메이킹에 대한 영상을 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상상하는 해리포터 캐릭터 일러스트를 그리며 캐릭터 분석 영상도 업로드하고 있고요. 그리고 원작 소설을 3번 읽었고 영화도 수없이 봤습니다. 이렇게 해잘알인 제가 해리포터에 문외한 동생에게 해리포터 101 기초 수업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해리포터 덕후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해덕 만들기 프로젝트의 시작은 기숙사 배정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Right then. Right. Okay. Gryffindor!
마법사의 돌 감상 후에 할까 했는데 해리도 호그와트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땐 마법세계의 지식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백지 상태에서 기숙사 배정을 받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기숙사 배정 테스트는 해리포터 공식 웹사이트인 위저딩 월드에서 제공합니다. 테스트를 하고 싶으시다면 구글에 위저딩 월드라고 검색하시고 제일 상위에 뜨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꼭 해야 하는데 생년월일과 이메일만 입력하면 될 정도로 정말 간단합니다. 총 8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안타깝게도 한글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영어는 힘들지만 기숙사 테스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기숙사 테스트 분석 영상을 만들어주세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 모든 질문을 해석하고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기숙사 배정식을 해볼 건데요. 저는 기숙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리핀도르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강과 숲. 저는 숲을 선택하겠습니다. 어떤 악기를 듣는 것을 좋아하나요? 피아노, 드럼, 바이올린, 트럼펫. 저는 바이올린이고요. 호그와트에서 기대되는 과목. 첫 번째, 마법생물 돌보기, 빗자루 비행술, 순간이동, 호그와트의 비밀, 변신술, 저주마법, 모든 분야의 마법. 저는 모든 분야의 마법을 선택하겠고, 그리고 트롤리의 교장실에 들어가 복구할 수 없는 물건들을 부수려고 해요. 어떤 순서로 이 세 가지 물건을 구할 건가요? 첫 번째, 용의 수두 치료제. 두 번째, 100년 동안의 호그와트 학생 기록. 세 번째, 고대 문자로 쓰여진 미스테리한 책. 저는 학생 기록을 먼저 하고, 그리고 수두 치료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대 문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당신을 부를 때 가장 싫어하는 단어. 무식하다, 이기적이다, 평범하다, 겁쟁이다. 저는 무식하다. 어떤 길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나요? 꼬불꼬불한 숲길, 탁 트인 초원길, 어둡고 좁은 골목, 고대 건물과 자갈이 깔린 길. 저는 탁 트인 걸 좋아해가지고 탁 트인 초원길. 호그와트에 가지고 갈 애완동물. 고양이, 두꺼비, 부엉이. 저는 부엉이를 선택할게요. 제일 귀여운 부엉이로 이 친구를 선택할게요. 흰색과 검은색. 저는 흰색을 입고 있지만 검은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래번클로가 나왔는데요.
래번클로는 지적인 학생들이 많은 기숙사입니다.
아, 딱 저네요. 이거 처음 듣는 기숙사인데 이걸 보니까 더 집중해서 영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기숙사 배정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제 기숙사인 후플푸프가 나와서 너무 기뻤습니다. 재미로 하는 테스트지만 다른 기숙사가 나오면 상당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애완동물 문제는 꼭 나오는 것 같고 나머지 문제는 랜덤인 것 같아요. 사실 자신의 기숙사를 제대로 정하시고 싶다면 원작 소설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영화는 그리핀도르와 슬리데린에 너무 집중되어 있어서 부족하고요. 소설을 읽어보시면 각각의 기숙사의 특징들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편안하고 푸근한 이미지의 후플푸프가 좋습니다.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거
아, 래번클로 나왔어.
그게 뭐나? 그게 뭐야?
<laughs> 지적인 거.
아, 진짜로? 그 뭐야?
레이븐클로.
레이번. 그리고 레이번 그걸 하고
근데 한국 발음은 근데 사람들은 래번클로란다.
래번클로?
응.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응이 좋으면 오빠가 계속 출연해달라고 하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